안녕하세요. 동식물을 사랑하는 이응삼입니다. 오늘은 허브 종류와 사랑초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보이시는 이 식물이 레몬밤이라고 합니다. 허브 종류인데요. 지금 너무 키만 자랐어요. 제가 여기를 잘라줬어야 되는데 그냥 쭉 키워버렸네요. 그래서 옆으로 많이 못 자랐어요. 근데 레몬밤은 이렇게 만지고 냄새를 맡아보면 레몬 향이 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허브예요. 그리고 제가 여름에 이 레몬밤 줄기를 꺾어서 물꽂이를 해서 뿌리가 났거든요. 뿌리가 났었는데 흙에다가 심어줬더니 죽어버렸어요, 그게. 그래서 번식은 실패를 했습니다. <laughs> 그 뿌리가 한두 가닥 조금 난 거를 흙에다가 심었더니 그냥 죽어버리더라고요. 물꽂이를 할 때는 뿌리가 좀 많이 자란 다음에 흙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상태가 안 좋네요, 레몬밤이. 이런 거는 이렇게 이파리가 썩었죠? 아니, 썩은 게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되지? 갈변한 거는 이렇게 따줍니다. 여기에 영양분이 다 가서 따주는 게 좋아요. 어차피 죽을 이파리라 한번 이렇게 갈변이 되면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초록색으로. 그래서 이렇게 따주는 게 좋습니다. 그냥 막 떨어지네요. 그리고 이게 번식이 이렇게 휘무지라고 하는 그런 번식이 있는데요. 이렇게 밑에서 나오는 것들을 흙으로 이렇게 덮어주면 그쪽에서 뿌리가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나 한번, 이거, 여기 지금 이게 새순이거든요. 밑에 나는 거. 그래서 지금 휘무지를 하려고 이렇게 흙을 조금 덮어줬습니다. 그러면 뿌리가 날 수도 있겠죠? 근데 확신은 못 하겠어요. 이렇게 흙을 덮어서 뿌리가 나게 하는 거를 휘무지? 그렇게 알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이 화분은 이 화분도 사실 허브 씨앗으로 시작한 화분이거든요. 근데 다 실패를 한 것 같아요. 다이엑스 거기에서 허브 세 종류 씨앗을 1,000원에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세 종류를 다 심었는데 야로우랑 캐모마일, 그 다음에 뭐지? 하나가 뭐였더라? 라벤더를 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야로우는 되게 많이 싹이 텄더라고요. 근데 캐모마일도 많이 싹이 텄어요. 근데 라벤더는 딱 하나만 딱 났거든요. 근데 그거는 죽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야로우인데 뭔가 되게 힘이 없어요. 힘이 없고 그렇게 막 살 것 같지는 않아요. 오래 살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허브랑은 잘 안 맞나 봐요. 저희 집 환경이. 그리고 화분을 심다 보니까 다른 화분에서 이런 사랑초가 막 싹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랑초들을 이 그냥 허브 화분에다가 심어줬습니다. 이 사랑초도 꽃을 피면 되게 이쁘거든요. 이거 약간 클로버 같이 생겼죠. 근데 특이한 게 이렇게 낮에는 햇빛을 보면 이렇게 이파리가 벌어져 있어요. 벌어져 있는데 저녁이 되면 이게 이렇게 접혀요. 잎이. 그래서 되게 신기합니다. 지금 이렇게 펴져 있죠. 근데 저녁이 되면 이렇게 접혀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에 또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사랑초가 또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아무래도 허브들은 다 죽고 사랑초 화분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저는 진짜 허브는 잘 못 키우겠어요. 솔직히. 허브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로즈마리도 키웠었거든요. 근데 로즈마리도 죽었어요. 그래서 허브는 진짜 많이 공부를 하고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키운 식물 중에 제일 어려운 게 허브인 것 같아요. 허브.
그 다음에 이 사랑초는 번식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씨앗이 아니라 무슨 구근이라고 하죠. 그 양파처럼 그 구근들이 되게 작아요. 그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심으면 이렇게 싹이 납니다. 싹이 나고 이제 사랑초는 햇빛을 되게 좋아해요. 햇빛을 좋아하고 통풍도 잘 돼야 되고, 그래서 햇빛을 많이 보면 이렇게 이 사랑초는 초록색인데 꽃을 피면 분홍색 꽃이 피어요. 그래서 되게 이쁜데 지금 이게 너무 늦게 나가지고 싹이, 그래서 올해는 꽃을 필지 안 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다른 보라색 사랑초가 있는데 그거는 꽃이 또 하얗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키웠으면 더 이뻤을 텐데, 아무튼 이 초록색만 막 화분에 하나씩 이렇게 나가지고 여기에다 다 모아 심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 레몬밤 번식은 물꽂이 아까 말했던 줄기를 꺾어서 물에다가 이렇게 꽂아두면 금방 뿌리가 나더라고요. 한 2주? 1주, 1주, 2주 그 정도 돼서 금방 뿌리가 났어요. 그래서 되게 잘 번식을 할 줄 알았는데 제가 실수를 너무 빨리 흙에다가 심어서 죽어버렸어요. 뿌리가 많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심으면 안 됩니다. 충분히 뿌리가 난 다음에 흙에다가 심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그냥 줄기를 꺾어서 흙에다가 심고 저면관수를 시켜서 번식을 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는 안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해보고 싶은데 지금 해도 될런지 모르겠네요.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이게 겨울을 잘 나면 한번 봄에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흙꽂이. 아니면 또 지금 해봐도 될까요? <laughs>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휘무지. 이렇게 휘무지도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번식 방법은 휘무지나 아니면 줄기를 꺾어서 물에다가 꽂아주는 물꽂이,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흙에다가 심어주는 흙꽂이, 아니면 진짜 진짜 처음으로 그냥 씨앗으로 키우는 그냥 씨앗 파종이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사실 이거를 왜 안 잘랐냐면 이렇게 키가 너무 많이 자라서 잘라가지고 심어주려고 그랬는데 꽃을 보려고 제가 레몬밤 꽃이 어떻게 생겼나 보려고 했는데 꽃이 안 나네요. 안 피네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냥 이렇게 조금 잘라줘가지고 이쁘게 키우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키만 자라가지고 볼품이 없어요. 레몬밤이. 별로 안 예쁘죠? 이렇게 키만 이렇게 커서. 근데 이렇게 잘라주면 옆에서 막 자란대요. 그럼 풍성하게 자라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키우면 안 된다는 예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진짜 작은 거 하나 있는데 이건 캐모마일이거든요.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에 캐모마일이 있는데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진짜 잘 자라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캐모마일이에요. 이게 보이시죠? 이거 작은 거. 이거 정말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라도. 여기까지 이응삼의 허브 사랑초 키우기를 찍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